안녕하세요. ZAWA입니다. 1월 배당금 결산으로 인사드립니다. 갑자기 쏟아진 눈과 추위로 외출이 힘든 월말이었습니다. 주식을 시작하면서 스노우볼 효과에 대해서는 많은 이야기와 생각을 하지만 막상 현실에서 내리는 눈을 보면 걱정이 앞서는 나이가 되어버렸습니다. 우선 1월 31일 기준 미국 주식 계좌 평가 금액은 1억 650만 원입니다. 1월 배당금은 달러 기준 146달러고 한화 기준으로 환전할 경우 18만원 정도입니다. 매월 입금되는 배당금은 언제나 사람을 기분 좋게 해줍니다. 또한 재투자를 할 수 있는 현금이 생기기 때문에 하락장을 버틸 수 있는 힘이 됩니다. 1월 배당금을 받은 기업의 ticker입니다. 1월 주식 계좌의 수익률은 4.15%로 하락장이 어느 정도 소강 상태에 접어든 것 같습니다. 2월과 3월 시장을 아직 지켜봐야겠지만 저점을 맞출 자신이 없는 저는 조금씩 분할 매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입금된 배당금과 월급의 일부를 모아서 ETF와 많이 떨어진 주식을 매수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월 꾸준히 모아가면서 저만의 snowballing을 함께 지켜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S&P 500 연 고점 기준으로 저점에 가까운 주식과 고점에 가까운 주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점에 가까운 주식 20개입니다. 카니발과 테슬라가 눈에 띕니다. 테슬라의 경우 1월 말 폭풍 같은 상승률을 보이며 역시 한국인이 사랑하는 주식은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는 월말이었습니다. 다음은 고점에 가까운 주식 20개입니다. 스타벅스와 캐터필러가 눈에 띕니다. 카니발, 스타벅스, 캐터필러는 모두 reopening주로 분류되어 있었는데 전혀 다른 주가 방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료들이 여러분들의 투자 아이디어를 찾는 도구가 되었으면 합니다. 저의 투자 아이디어와 계좌는 지속적으로 공유드리면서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와였습니다.